너무 부담을 가질 필요가 없다. 그 다음에 고발장 양식은 인터넷에서 쉽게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데요. 제가 또 뭐 올리겠습니다. 대표적인 양식을 거기에 맞춰서 내용을 적어 넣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데 아까 대표님도 말씀하셨지만 고소 고발을 할 때는, 고발을 할 때는 제일 중요한 건 그겁니다. 내가 혹시 좋은 어떤 나라를 위해서 고발을 했다가 무고로 처벌받으면 안 되지 않겠습니까? 이 부분만 주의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허위 사실, 입증되지 않는 사실만 안 적으면 돼요. 있는 사실, 객관적인 사실만 적으시면 설령 그 고발이 무혐의로 연결 결론이 나더라도 절대로 무고로 처벌받을 일은 없다 라는 이 부분을 어, 명심을 해주셔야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너무 이렇게 의혹 과잉이 되셔가지고 하다 보면은 뭐 어떤 과장된 얘기가 좀 약간의 과장은 괜찮지만은 근거 없거나 허위인 얘기를 하게 되면은 오히려 불이익을 볼 수 있기 때문에 그분은 그 부분만 좀 조심을 해 주십사라는 당부를 드리고요. 그 다음에 어, 고발장을 제출할 때 뭐 모든 증거 자료를 다 위해서 완벽하게 해야 되느냐, 그것도 아닙니다. 핵심적인 것만 첨부를 하고 나머지 증거 자료는 고발인 조사를 받을 때 제출해도 된다라는 부분이고, 제일 또 부담스러워하시는 부분이 뭐겠냐면은 죄명, 죄명이, 죄명이 이건 내가 법학을 전공하지 않은 사람인데 죄명을 잘 모르겠다 라고 하실 수도 있어요. 있지만 그럴 때는 주변 분한테 물어보시거나 저희 변호사한테 물어보셔도 되고, 반드시 정확한 죄명이 아니어도 상관없습니다. 그 부분은 그 취지가 통하면은 경찰에서 그 부분을 어, 보완해 줄 것이기 때문에 반드시 법리적으로 딱 떨어지는 죄명을 해야 된다는 그런 부담을 가질 필요도 없다라는 것이고, 그 다음에 피고발인이 뭐 특정되는 경우에는 그 특정인을 피고발인으로 기재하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뭐 집회를 하는데 누가 방해를 했다. 그 사람 이름을 알면 이름을 기재하면 되고, 이름을 모르면은 성명불상이라고 기재를 하면 되죠. 성명불상이라고 기재하고 어, 특정할 수 있는 어, 정황을 적으면 되죠. 그리고 어, 예를 들어서 부정선거 관련해서는 뭐 우리가 짐작하는 건 있지만 누가 이거 부정 투표지를 집어넣고 막 위조했고 하는 부분은 아직 드러나지 않기 때문에 누가 피고발인이라고 특정할 수 없지 않습니까? 그런 경우에는 역시 성명불상이라고 기재를 하시면 된다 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를 들어서 어, 고발인 조사, 고발인을, 고발을 했는데 경찰 조사관이 예를 들어서 뭐 불공정하다거나 아니면 좀 불성실하게 하는 부분이 만일에 보인다면은요, 부담 없이 즉시 그냥 청문감사관실, 같은 경찰서에 있는 청문감사관실에 가셔서 그런 사실들을 얘기하시면 이분들은 고소인의, 고소고발인의 편이기 때문에 부담 없이 얘기하셔도 됩니다. 아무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신, 어, 청문감사관실에 어떤 그런 호소를 하게 되면은 엔간하면은 조사관을 바꿔줍, 바꿔줍니다. 그러니까는 부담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는 조사관이 혹시 뭐 제대로 안 하려고 한다, 아니면 예를 들어서 뭐 진짜 뭐 불성실, 불친절하게 한다. 그러면 바로 청문감사관실로 뛰어가시면 되겠다. 경찰관들이 제일 요기를 부담스러워하는 부분이 요거기 때문에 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기본적인 지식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주로 적용되는 죄명을 이제 좀 해야 되겠죠. 주로 공무원들과 관련해서는 직권남용과 직무유기가 거의 그 약방의 감초처럼 어, 적용이 되죠. 직권남용이라는 거는 쉽게 말하면은 공무원이 어떤 부당한 걸 하는 겁니다. 부당한. 예를 들어서 내가 정당한 걸 요구하고 있는데 부당하게 거부한다든지, 내가 할 의무가 없는 거를 공무원이 고압적으로 시킨다든지, 그런 경우에 포괄적으로 적용될 수 있는 게 직권남용죄이기 때문에, 직권남용죄라는 것은 직권남용이지 않습니까? 권리를 남용하는 거다, 공무원이. 그런 부분을 좀 기억해 주시면, 상식적으로도 기억해 주시면 도움이 될 것 같고, 직무유기, 직무유기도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쉽게 설명하면 그겁니다. 공무원이 직권남용은 적극적으로 공무원이 부당한 행동을 하는 거고, 직무유기는 소극적으로 안 하는 겁니다. 당연히 해야 될 거를 안 한다는 거죠. 그런 경우에 직무유기가 또 포괄적으로 될 수 있다 라기 것이기 때문에 이것도 상식적으로 또 알아두시면은 도움이 되시겠다라는 부분이고, 그 다음에 또 뭐 허위 공문서 작성죄라는 게 있습니다. 뭐냐면은 공무원이 문서, 공문서를 작성할 권한이 있지만 허위로 작성한다는 거죠. 부정선거 관련해서는 이런 경우들이 더러 있죠, 더러. 그런 경우에 허위 공문서 작성죄와 동행사죄 규정이 되겠고, 마지막으로는 이제 투표 위조 또는 증감죄라는 게 있습니다. 뭐냐면은 투표지를 위조하거나 그 수를 증감한 경우에 처벌하는 특별 규정인데요. 예를 들어서 어떤 뭐 부정선거 과정에서 투표지가 확실히 다르다, 예를 들어서 그런 경우에는 어, 객관적으로 봐도 달라. 그런 경우에는 투표 위조 증감죄, 누가 한 건지는 모르더라도 모르겠지만 성명불상자가 했다라고 해가지고 이, 조, 이 조항으로 아, 고발을 해도 무방하겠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다음, 그럼 다음 고발, 실제 고발장 한번 띄워보겠습니다. 예. 지난, 어, 이천이십 년 직후에 고태우 변호사님께서 음, 고발을 하셨던 그 고발장인데요. 보시죠. 고발인 나오죠. 이제 사항을 기재하고 신청사항을 기재하고, 그 다음에 어, 그 밑에 피고발인. 피고발인은 당시에 누가 부정선거를 저질렀는지는 특정은 안 됐기 때문에 우리는 뭐 짐작하고 있지만 성명불상이라고 기재하는 것이고, 그 다음에 밑에 이제 적혀있죠. 피고발인은 선거관리위원회 내지 법원 공무원 또는 적어도 이들이 연루되어 있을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라고 되어 있죠. 삼 번, 삼 번 이제 고발 취지를 적어야 됩니다. 고발 취지는 뭐냐면 이런 죄명으로 내가 고발을 합니다 라는 것이죠. 이 사안 같은 경우에는 형법 백이십삼 조 직권남용, 그 다음에 위계에 의한 공무집행 방해, 그 다음에 공무상 비밀표시 무효, 요 혐의가, 요 혐의로 이제 적시를 하셨습니다. 사 번, 사 번이 이제 핵심이죠. 사 번. 사 번만 잘 적으시면 됩니다. 사 번, 고발 사실. 무엇이 위법하냐라는 거를 있는 그대로 적으시면 돼요. 증거가 있는 거. 있는 그대로만 적으시면 됩니다. 시간 순으로. 이 내용은 뭐 다 볼 필요 없으니까 뭐 이렇게 나옵니다. 잘, 여러분들 잘 알고 계시듯이 부정선거 논란, 그 다음에 뭐 투표지, 이상 투표지들 나오고, 연수구 재검표 결과, 어, 그 내용이 나오고, 봉인지 훼손 사건, 어, 아, 봉인 훼손 사건. 그러니까 법원에, 어, 투표함을 보관하고 그 입구에 그 문을 봉인했는데 이게 바뀌어 있더라는 거죠. 이런 참 말도 안 되는 일이 벌어지고 있는 대한민국이죠. 이러, 이러하니, 어, 이런 내용들이 위에 말했던 그 각각의 죄명에 해당된다라는 그런 취지로 고발장이 들어갔던 것입니다. 그때 이런 고발장을 아무리 많이 넣었지만 저희가 이게 진행이 안 됐어요. 그냥 뭐 방치해 두는 거였죠. 그렇지만 최근에는 물밑에서 진행이 되고 있는 부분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뭐 요 내용들은 제가 어, 저 업로드를 할 테니까요. 나중에 뭐 참조하시면 되겠고, 예. 궁금하신 점 질문 받겠습니다. 예. 혹시 뭐 고발을 해보셨거나 앞으로 할 예정인데 내가 이런 게 굉장히 궁금했다, 이런 것들을.
아니면 뭐, 뭐 다른 뭐 일반적인 상관없습니다. 예, 뭐 일반적인 내용은.
그럼 그렇게 저희들이 이제 해서 고발장을 접수를 하잖아요.
예. 예.
그럼 접수를 받으면 이제 그, 그, 그 기관에서 어떤 식으로 이렇게 처리가 됩니까?
아, 고발장을 이제 예를 들어서 그 가급적이면 우편으로 접수하시는 게 좋습니다. 우편으로.
우편 접수요?
우편 접수. 왜냐면은 그 원래는 그렇게 하면 안 되지만 실제로 가서 접수하려고 하면은 경찰들이 이제 슬슬 이거를 뭐 이거 건이 안 된다는 식으로 이렇게 그걸 회피하는 경우, 접수를 회피하는 경우도 더러 있었거든요. 근데 우편으로 보내버리면은 그렇게 못합니다. 접수가 돼버리기 때문에 우편으로 일단 보내시고, 그러면은 며칠 후에 연락이 옵니다. 연락이, 아, 누구 누구십니까? 이 고발장을 접수하신 게 맞습니까? 라고 맞다라고 하면은, 그러면 어, 뭐 다음 주 언제 한번 오셔서 고발인 조사를 받으시지요 라고 연락이 옵니다. 정상적인 경우에. 그러면은 이제 나가서 고발인 조사를 받고, 그러면은 그 다음에 이제 피고발인을 부르죠. 원래는, 원래는 중간에 참고인이 있으면 참고인을 부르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피고발인을 부릅니다. 그래서 이제 각종 증거들을 대조해서 결론을 내가지고 검찰로 송치를 할 것인지 아니면은 혐의가 없는 걸로 불송치할 것인지 그렇게 아, 결론이 나는 것이죠. 절차는, 음, 개략적인 절차는 그렇습니다. 아직 고발을 아직 안 해보셨군요. 살면서.
또 고발하면 비, 비용은 얼마나 들어요?
법 없이 사셔갖고.
고발.
고발, 고발이 좋은 게 비용이 없습니다.
비용.
민사소송은 뭐 인지대, 송달료 다 들지만은 고발은 돈이 들지 않습니다. 그게 좋은 거죠.
다수가 고발할 때는 어떻게 됩니까?
예?
다수인이 고발할 때는 어떻게 됩니까?
다수인이 고발할 때는 예를 들어 여러 명이서 똑같은 사안을 고발하겠다라고 하면은 고발인, 아까 그 고발인 명단에 어, 성명, 대표 고발인하고 그래서 김땡땡하고 왜라고 왜 몇 명이라고 한 다음에 구체적인 그 명단은 별지로 첨부하면 되죠. 별지, 고발인 명단 이렇게 해가지고 도장 다 찍으시고 그런 방식으로 하시면 됩니다. 그런 경우에 이제 뭐 그래서 백 명이 고발했을 때 백 명을 다 불러서 하진 않고요. 대표 고발인이 와서 진술하십시오라고 합니다.
변호사님, 우리나라의 지금 법 제도 안에서 고발인이 고발을 했는데 그게 정당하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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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확실하게 증거가 제시되고 고발이 돼서 그 사람이 법적인 제재를 고발인이 아니 고발 대상자가 받게 되면 고발한 사람들에 대한 무슨 그 보상 조치가 있습니까?
예. 아, 그건 없습니다. <laughs>
그게 있어야 고발을 잘 하는
그러게요. 이런 애국 고발은 사실 포상을 해줘야 돼요, 사실은. 그럼 그것도 제가 건의를 해보겠습니다. 그런 제도를 좀 만들어달라고. 다 여기 지금 포상 받으셔야 될 분들인데 엉뚱한 사람들이 지금 뭐 저 보상받고 저 어떤 포상을 받고 뭐 오일팔 농장 이런 것도 뭐, 뭐, 뭐 명단이 이게 뭐 제대로 된 건지 안 된 건지도 알 수 없는데 말이죠. 네, 그렇습니다. 다음.
그리고 아니 고발할 때 저희들이 자세하게 얘기했는데도 그, 그 맡은 사람이 불, 불성실하거나 짜증스럽게 별 귀찮은 식으로 이렇게 받아들이면은 어디 갖다 신고하라고 했죠.
예. 예. 아까 청, 청문감사관실,
아까 얘기했잖아요. 청문감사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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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청문감사실이라고 하시면 돼요. 청문감사실. 그냥, 그냥 감사실이라고 하시면 될 겁니다. 그런 문의하면 안내해 줄 겁니다. 예. 청문감사실, 감사실. 예. 거기 가면은 아주 친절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그 이제 민원인 편에서. 예. 그래서 부담 가지실 필요 없다. 경찰들은 어떤 민원이 들어오는 걸 제일, 경찰뿐만 아니라 공무원들 다 그래요. 민원이 들어오거나 뭐 인터넷에서 시끄러워지거나 이런 걸 제일 부담스러워합니다. 그러니까는 그 사람들이 만일에 제대로 불성실하게 한다면 그런 식으로 압박을 해야죠. 그런, 그거, 그렇게 하시면 좋겠습니다. 예, 또.
질문이 있습니다.
예, 말씀하십시오. 예.
고소고발을 어, 죄명에 의해서 어, 했는데 경찰이 이제 불송치를 해서 그것도 이의 신청을 해가지고 결국 또 경찰이 넘어갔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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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게 해서 절차를 다 밟아가지고 결국은 대법원까지 갔는데 결국은 또 기각을 해.
예.
그래서 내가 아니 이 사람들은 대한민국 사람이 아닌가? 어? 제가 지난 제팔, 저, 제팔 대 지방선거 때 국민의힘당 천안시장 예비 후보를 하면서부터 어, 노태악을 상대로 해서도 업무방해죄를 해가지고 제가 고소를 하고 다 절차를 밟아서 했음에도 불구하고 엊그제 요건 최종의 결과가 기각입니다.
예.
그래서 저는 지금 현재도 공무수행을 하고 있는 그런 사람 입장에서 어, 제의 그 집이 지금 저 행정소송 중에 있는데 그게 이제 결론이 난 다음에 나는 지금 이 법관들 대법원 대법원에서 판결한 판사들을 지금 내가 직권남용죄를 지금 고소를 하려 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그, 뭐, 아시다시피 이 부정선거 관련해서는 지금까지는 검찰, 경찰, 검찰, 뭐 대법원 다 소극적으로, 어, 그렇게 편향된 결론을 내려놓고 계속 해왔죠. 그래서 저희가 방금 말씀하신 부분처럼 뭐 진짜 대법관을 진짜 고발해버려야 되겠다 이런 것도 있었지만은 그게 이제 법제도의 한계인데, 그 어쨌든 그 경찰, 검찰, 그리고 대법관, 법관들은 자기의 직분하에서는 판단의 그 권한 제한이 있단 말이죠. 그거를 명백하게 예를 들어서 일탈했다. 예를 들어 명백하게 뭐 위조된 증거를 끼워 넣어가지고 결론을 내렸다. 그러면 반드시 그건 처벌이죠. 그런데 있는 그대로 판단을 자기가 어, 나는 이거 아닌 것 같은데? 라고 했을 때는 사실 우리가 참 억울하긴 하지만 현행 법으로는 그거를 어, 단죄하기는 법으로는 어렵다. 국민 여론으로 단죄할 수밖에 없다. 라는 것이죠. 예. 예.
지금 현재 그 장재현 박사님이 지금 그 다섯 명을 지금 고발해서 지금 진행 중에 있잖아요.
예, 예.
뭐 좀 혹시 뭐 좀 디테일하게 아는 부분이 좀 있으면 좀
장재현 박사님 부분은 뭐 진행, 어, 피고소인들을 불러서 조사를 진행했다라는 부분만 제가 그, 들었고 그 이후 상황은 잘 모르겠습니다.
안, 안양쪽으로 넘어왔다는 이야기.
네?
안양쪽으로 넘어왔다는 이야기.
아, 그렇습니까? 네. 하여튼 예전하고 다릅니다. 예전에는 진짜로 그냥 이게 없는 사건처럼 그냥 방치가 됐단 말이죠. 아니면 바로 들고 있다가 그냥 각하. 각하라는 거는 이거는 건도 안 된다는 거예요. 이 자체로도 살펴볼 필요도 없다라고 그냥 진행도 안 하는 게 각하거든요. 그런 식으로 애들이 해왔는데 이제는 다르다. 이제는 확실히 다르다. 우리가 좀 더 힘을 보태주면 경찰, 검찰, 대통령, 결국은 이게 지금 흐름이 바뀌고 있는 게 대통령의 의지 때문이라고 저는 봅니다. 여러 가지 정황상. 이번에 당대표 나온 분들이 부정선거 수사나 청문회 필요성을 얘기하는 게 과연 그분들의 순수한 생각일까요? 대통령의 의지가 있었던 거고, 대통령은 또 그러면 왜 그런 쪽으로 그러면 생각을 좀 갖고 있느냐라고 제가 봤을 때는 여러 가지 사정이 있겠지만 부정선거 수사를 하지 않으면 내가 지금 탄핵을 당할 위기에 처했다라는 부분도 하나 있을 것이고, 두 번째, 지금 어쨌거나 미국에서 트럼프 대통령을 당선 안 시키려고 지금 쟤들이 지금 부정선거를 또 시도하겠지만 미국 국민들이 바보가 아니지 않습니까? 이번에는 당하지 않을 것이다. 제가 그 전에 듣기로 미국 트럼프 대통령 측에서도 한국의 사례를 많이 참조해서 이번에는 당하지 않겠다라고 만반의 준비를 하고 있는 것으로 제가 전해 듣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트럼프 대통령이 당선이 되면 올 십이월 달이죠. 그러면은 한국 부정선거 밝혀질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그런 흐름들을 대통령이나 이런 그 의원들, 정치인들이 읽어서 한 달이라도 걸쳐놔야 되겠다. 그런 생각으로 이번에 당대표 나오신 분들이 부정선거를 언급하는 게 아니냐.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희망을 가지고, 예, 하면 됩니다. 예.
저, 제가 질문할게요.
예.
이번에 그 국힘의 당대표 선거도 정황상 부정선거라고 보거든요.
예. 예.
왜 그러느냐?
어, 한동훈이 지지하는 여론이 육십삼 퍼센트인데 한동훈이가 득표한 숫자가 육십삼 퍼센트쯤 됩니다.
네.
몇 표 부족한.
예.
그리고 세 사람의 합, 합한 것이 삼십구 퍼센트입니다. 그래서 육십삼, 삼십구의 그 조작값에 의해서 된 것이 예, 거의 확실하지 않느냐. 한동훈이가 여러분 보라고 여론조사나 실제 투표수가 똑같지 않느냐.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죠. 여론조사하고 투표수가 똑같을 수가 없는 것이 일반 상식인데 이번에도 우리가 이 국힘당의 이 대표 선거도 고발을 해야 되지 않느냐.
네, 맞습니다. 그럼 안 그래도 지금, 안 그래도 어제부터 제가 박, 박주현 변호사랑 그 부분을 굉장히 지금 많이 파고 있는데, 맞습니다.
국힘당에서 저 선관위에 맡긴 자체가 불법이야.
지금 우리는 다 알았지 않습니까? 이거를 중앙선관위 위탁하지 말라고 서명운동까지 제가 벌였어요. 같이. 그래서 만 명, 단기간에 만 명이 넘는 분들이 서명을 해주셨고, 그거를 지금, 그거를 국힘당 지도부한테 전달까지 했는데도 이 사람들이 또 했단 말이죠. 당연히 우리가 볼 적에는 예견된 결과였다는 것이고,
문제가 많아요.
어제 난리가 났던 게 뭔지 아시죠? 이 투표 결과표가 완전히 다 엉터리였다는 거 아닙니까? 수치가 안 맞다는 거죠. 퍼센테이지가 다 틀렸다는 거 아닙니까? 그 자기들 말로는 그거를, 그 결과표를 기자들한테 뿌렸다는 겁니다. 뿌리고 나서 아, 잘못됐구나를 인식해가지고 나중에 당일날 다시 수정을 해서 다시 정정이라고 해서 돌렸답니다. 말이 됩니까? 근데 그걸 업로드 하질 않아요. 홈페이지에. 기자들한테만 보내는 거예요. 그러면 뭐 당원들은 몰라 그러면. 당원들은 몰라도 됩니까? 기자들이 보여주면 알게 되고 안 보여주면 몰라도 돼요? 이렇게 당원들을 진짜 무슨 개돼지 취급하는 말도 안 되는 짓을 벌였죠.
나쁜 놈들이 국힘당이요?
그런데 그 사람들은 그렇게 얘기한단 말이에요. 아, 그건 단순 착오, 계산 착오였다. 그거를 옮기는 과정에서 실수한 거다라고 하는데 말도 안 되는 이야기 아니겠습니까? 뭐 한두 군데도 아니고 수치가 다 틀렸는데 말도 안 되는 일이. 그래서 이거를 저거 그런 변명은 말도 안 되는 변명이라는 거는 우리는 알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을 법리적으로 잘 해서 가지고 고소 고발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음. 예. 이거 바로 나가야죠, 진짜 저번에 이거를 말도 안 되는 짓을 하고 있어요. 아니, 민주당은 이걸 위탁 안 해요. 왜?
아니까.
아니까. 그런데 국힘당은 이런 짓을 벌이고 있다는 게 정말, 정말 어이없는 일이지만, 네.
선관위에 맡긴 자체가 그 불법이죠.
그래서 저는 정말 이 트럼프 대통령이 당선돼가지고 한국에서도 정말 빨리 수정, 부정선거 수사가 개시돼가지고 그런 사람들 좀 싹 쓸어버렸으면 좋겠다.
아니,
그런, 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질문 있으세요?
Yes.
이번 그 사전투표 사일공 총선 때 이제 투표 관리관이 이제 개인 도장을 찍어야 되는데 찍지 않은 부분에 대해서 지금 소송을 이제 지역별로 좀 계획하고 있어요.
예. 예. 예.
그런데 이제 그때도 투표 관리관을 대상으로 하는 게 좋을지, 투표 관리관은 보통 공무원들이나 뭐 주로 공무원들이죠.
예, 예.
공무원들이나 선관위 직원 거기 사무국장이나 팀장도 있고 중도 팀장이 있고, 그런데 그 피고발이, 피고발인은 누구로 하는 것이 적절할지 좀 고민이 돼요.
피고발인을 그, 그 당시에 이제 그 현장에서 항의한 부분도 많이 있고, 투표관리관이 자기 도장을 찍어야 되는데, 그죠? 근데 그거를 출력을 했다라는 거 아닙니까? 그죠?
예, 예.
그거는 투표관리관도 당연히 책임이 있다고 봐야 할 것이고, 그 관할 선관위, 선관위, 선관위 위원장도 책임이 있다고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
예, 예. 공동으로 해도 상관없을 것 같습니다. 예.
공동으로.
왜냐하면은 그거를 일차적으로 바로 잡아야 될 책임은 관할 선관위원장한테 있고, 그다음에 실무적으로 바로 잡아야 될 사람은 밑에 있는 투표관리관이 하기 때문에 두 사람이 공동으로 책임을 져야 될 것 아닌가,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 중앙, 거기에 중앙선관위 관리 규칙에 이제 그게 나와 있잖아요.
그리고 예, 예,
저 인쇄로 갈음할 수 있다고.
예, 예.
그럼 중앙선관위 위원장, 또 지역선관위 위원장, 그 투표 해당 지역의 투표관리관 이렇게 세 사람만 집어넣을 수 있을까요? 지역이 다른데.
잠깐, 세 사람이?
만약에 제가 의왕, 저는 의왕인데 의왕 과천에 선관위가 있어요.
예, 예, 예,
그 선관위 위원장하고 실제 투표 그 찍은 몇 사람 투표 관리관하고 두 개 집어넣으면 되는데, 사실은 이 사람들은 중앙선관위 관리 규칙 만든 그 규칙에 따라서 했다 또 그럴 거란 말이죠.
예, 예. 아, 예.
예, 그래서 그 그런 거를 다 이렇게 넣을 수도 있는지.
상관없습니다. 왜냐하면은 객관적인 사실만 하면은요, 뭐 피고발인을 잘못 지정했다고 해서 그게 문제가 생기지는 않습니다. 일단. 예, 예. 관련자들은 다 집어넣을 수도 있죠. 그게 허위만 아니면 돼요, 그러니까. 예, 예, 예. 상- 그게 뭐 이렇게 너무 그게 엄격하게 할 필요는 없다. 예, 그거는 상관없다.
저 질문이 있습니다. 네. 아까 보면 이제 뭐 그 자리에서 각하를 할 수 있다 그러잖아요.
예.
그럼 이것은 어떻게 보면 직권남용죄에 해당될 수도 있잖아요. 무슨 근거에서 너가 이 자리에서 이렇게 이게 뭐 재고 가치도 없다고 각하를 하느냐.
그렇죠. 그런 부분을 직권남용이라고 우리가 뭐 또 고발, 재고발을 할 수도 있는데, 근데 이게 또 아까 말씀드렸지만 그 각하할 그 재량 판단의 권한은 그 조사관, 경찰관한테 있기 때문에 그거를 우리가 법으로 직권남용이라고 한다고 해서 그게 또 죄가 있는 걸로 연결되기는 현실적으로 어렵다. 그냥 항의의 의미죠. 압박하는 의미. 그 정도 의미고, 근데 그게 또 의미가 없는 건 아닙니다. 왜냐하면 그게 계속 들어오면 얘들이 긴장을 하고 조심한단 말이죠.
그렇죠.
예, 예, 예.
그럼 그거를 이제 가- 하면은 또 똑같은 것을 똑같은 사람이 또 고발할 수가 있습니까?
원래 이제 동일한 사안으로 한번 그 어떤 처분이나 결정이 나면은 동일한 사안으로는 할 수는 없습니다. 원래는. 그러면 바로 그냥 각하해요. 원칙적으로 그렇습니다. 원칙적으로. 예.
다른 사람도
다른 사람이 할 수는 있겠죠. 예, 예.
아, 다른 사람은 가능하다고요?
예,
어, 사일공 총선 때 사전투표 때문에 사전투표를 이제 그 선관위에서 로드맵을 딱 잡아놨는데 이 한동훈이라는 비대위원장이 막 사전투표 해도 상관없다고 너무 큰 소리 치는 바람에 육십 대가 가장 많이 투표하는 바람에 사전투표 수치가 높아가지고 투표 개표하면 한 장이라도 플러스만 돼야 되는데 마이너스가 된 상황이 많이 벌어졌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예.
그 마이너스를 만드는 그 개표를 한 그 당사자들을 국방대에서 그 자료를 다 갖고 계신 줄 아는데 혹시 그 자들을 같이 고소고발이 가능한지.
지금, 음, 그런 부분 워낙 뭐 방대하긴 하지만 그런 부분이 진, 정리가 돼가지고 고소고발 들어간 것도 알고 들어간 것도 있고 할 예정으로 있는 것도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제 그런 그 전국적인 부분은 이제 저 뭐 국방대 본부 측에서 이제 주관을 하고 각 지역별로 있는 건들은 이제 우리 여기 계신 분들께서 담당해 주시면 도움이 됩니다.
예. 제, 예, 제 질문 요지는요.
예. 예.
그렇게 됐을 경우에 선거라는 것은 마이너스가 되면 안 되거든요.
예.
그거를 자체했다는 것 자체는 단 한 표라도 그런 일이 벌어졌다는 것은 선거 자체가 무효가 돼야 되지 않는지.
아, 그럼요. 당연하죠. 원칙적으로 당연히 그런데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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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참, 이, 이 돈 오십억에 영혼을 팔아먹은 이 대법관들이 그런 것들을 지금 물을 흘려서 그러는데, 그래도 지금
그렇죠? 무효소송. 예. 그러니까, 예, 그걸 전체적으로. 음.
팔월, 구월부터는 대법관들 구성이 바뀌지 않습니까?
예, 예.
우파가 다수가 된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럼 이제 다를 겁니다.
예.
그러니까는 이제는 우리가 계속 해야 된다는 거죠.
예, 그냥, 예.
권순일 이런 사람들 나간다는 거죠. 나가고 없다는 거죠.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저 질문이 하나 또 있는데요.
예.
예, 예.
아까 우리가 이제 우편,
예, 한 가지만 저
예, 간단히 하나만. 예, 마지막으로, 예, 마지막으로 하겠습니다.
예, 팁인데 그렇게 고발할 때 현장에서 이렇게 뭐 좀 이렇게 안 받으려고 하는 경향이 있으니까 우편 접수하는 게 더 효과적이다 말씀해 주셨잖아요.
예, 예, 예.
그럼 우리가 피고발인하고 고발을 했을 때 고- 고발인을 고발인이 이 수가 많으면 더 좋은 건지 아니 그건
아, 아무래도 그 민, 저기 어떤 부정, 선거 무효소송도 그렇고 고발도 그렇고 다수인이 이렇게 한 명이 들어오는 것보다는 백 명, 천 명이 들어오면은요, 당연히 조사관이 더 부담을 느끼고 자세히 볼 수밖에 없습니다.
네.
왜냐하면은 이거를 대충 했다가는 한 명이면 그냥 뭐 한 명이 와 이렇게 떠들어도 별거 아니지만 천 명, 만 명이 떠들어버리면은 이게 난리 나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가능하면 같이 하는 게 좋다.
네.
많이.
그럼 피고발인은 그러면 한 명을 하는 게 더 좋습니까?
요거
관련자가 여러 명 있다 하더라도.
그, 그거는 이제 경우에 따라 다른데 너무 많아버리면 또 이게 또 진행이 잘 안 될 수가 있기 때문에 핵심적인 사람들 위주로 좀 축소해서 하는 게 좋죠, 아무래도.
그러니까요. 알겠습니다.
국민지원단에 도움받으면 됩니다. 그때마다.
예, 예, 예. 그럼 나머지 부분은 뭐 저희가 각종 결과 뭐 알아서 하고요.
아, 저희 대구에서.